한국 멕시코 A매치 평가전 마지막 십 초 심장이 터질 듯 뛰었습니다. 그런데 그 순간 믿을 수 없는 장면이 펼쳐졌죠. 여러분, 그 장면 함께 보시겠습니까? 손흥민 슛, 오현규 골, 멕시코 동점골. 구월 A매치 대한민국 대표팀은 강호 멕시코와 맞섰습니다. 시작은 불안했습니다. 전반 이십이 분 라울 히메네스의 헤더골 영 대 일. 한국의 수비는 흔들렸습니다. 하지만 여기서 반전이 일어납니다. 손흥민 그리고 빅리그 꿈을 잠시 접어야 했던 오현규, 이 두 선수의 발끝이 결국 기적을 써내려가죠. 후반 교체 투입된 손흥민, 김문환의 롱패스를 받아 왼발 슛, 그대로 골망을 흔들었습니다. 분위기 반전. 이어서 십 분 뒤 이강인의 패스를 받은 오현규, 이번엔 놓치지 않았습니다. 강력한 오른발 슛, 이 대 일 역전. 승리가 눈앞이었습니다. 일 년 칠 개월 만이 극적인 역전승. 하지만 축구의 신은 잔인했습니다. 후반 추가 시간 사 분 산티아고 히메네스의 감각적인 왼발 슛이 골망 구석을 파고들었습니다. 이 대 이. 그 순간 벤치와 팬들의 얼굴은 얼어붙었죠. 손흥민의 마지막 슛마저 골대를 벗어나며 기적은 무승부로 바뀌었습니다. 하지만 끝은 절망이 아니었습니다. 멕시코전 삼 연패 징크스는 깨졌습니다. 손흥민은 백삼십육 번째 A매치로 한국 대표팀 최다 출전 동률을 이뤘습니다. 그리고 두 경기 연속골, A매치 오십삼 호 골로 차범근 선배와의 격차를 단 다섯 골로 좁혔습니다. 누구도 쓰러지지 않았습니다. 오히려 더 단단해졌습니다. 무승부였지만 진짜 승자는 대한민국 대표팀이었습니다. 여러분, 어떠셨나요? 공감하시면 댓글도 달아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